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매주 새로운 차가 당신을 찾아갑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독일 비엠더블유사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모델, 준중형의 교과서라고 불리는 차량이죠. BMW 삼이공 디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BMW 삼이공 디 차량 이천십오 년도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출고돼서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어요. 완전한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외판에 교환이 한 군데 있습니다. 바로 요 녀석, 본네트에 교환이 한 군데 들어가 있고 조수석에 휀다에는 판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 차량보다는 감가가 조금 더 됐죠. 그래서 판매 가격 이천오백만 원, 이천십오 년식에 육만 육천 킬로미터에 이천오백만 원이면 가격 메리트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단순 교환 정도는 나는 괜찮다, 가격 메리트 있는 차량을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서 상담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외관하고 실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보기에 앞서서 삼이공 디 엔진룸 내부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 우선 교환하고 판금 부위가 있었잖아요. 그 교환 부위는 요 녀석입니다. 본넷. 본넷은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을 하면서 도색도 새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요. 위쪽에 이제 외관 넘어가서 보시겠지만 본넷 부위도 굉장히 깨끗해요. 운행하면서 돌 때문에 뭐 칠이 떨어져 나가고 스톤 칩 같은 것들, 버거 스팟 같은 것들 오염된 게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고, 보닛은 이제 뭐 외판이니까 크게 이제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요 판금이 들어간 부위도 조수석의 휀다입니다. 네, 요쪽 휀다. 이게 바로 휀다 부위고, 휀다가 볼트로 지금 요 인사이드 패널이라는 곳에 체결이 되게 되는데, 조금 더 충격이 강했다면 인사이드 패널의 판금이나 교환 판정이 있었겠죠. 하지만 그런 작업은 전혀 들어가지 않았다는 점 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외판 교환 아주 경미한 접촉이 있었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력과 연비 부족함 전혀 없으실 거고요. 게다가 안에 들어간 부분에 뭐 미세누유라든지 이런 부분 판정조차 받지 않았을 정도로 오일 새는 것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깔끔한 차량이에요. 와서 사고 부위는 직접 확인해 보시고 저희가 하나하나 상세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엔진룸 닫고 외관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삼이공 디 이제는 외관 살펴볼 차례입니다. 루프부터 하나씩 여러분들께 짚어드리겠습니다. 루프 쪽에는 뭐 썬루프가 장착된 것 외에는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이 위쪽에 스크래치가 나거나 도장면이 눌리거나 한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고, 썬루프의 동작은 실내에 들어가면은 바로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유리 쪽 지나서 본넷까지 살펴보고 있는데요. 전면 유리 쪽에도 실금이라든지 저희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안쪽까지 크랙이 가 있는 부분은 바깥에서 봤을 때 전혀 확인할 수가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보닛은 교환이 됐다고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교환이 된 만큼 도장을 새로 올렸습니다. 도장을 새로 올렸기 때문에 스크래치 나고 어떤 칠 보수 터치업 작업들, 떨어져 나간 것들, 그런 것들 역시 하나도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조금 특징이랄 수 있는 게 이제 M팩이 들어간 건데요. 음, 전면 쪽에 충격이 있으면서 본넷을 교환을 했다는 거는 앞에 범퍼도 교환을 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하지만 교환을 할 때 그냥 순정 범퍼를 그대로 또 갖다 끼면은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M패키지, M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순정보다는 이 M범퍼가 장착이 된 게 훨씬 더 좀 멋있죠. 네, 누구나 이 M범퍼를 또 순정에서 교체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누구나 원하는 이 M범퍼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 이런 거는 분명한 장점인 것 같고요. 십칠 인치 순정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는 전면부에 tread가 지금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도 사용하실 수 있는 수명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 휀다는 운전석은 조수석과 다르게 뭐 판금도 들어가지 않은 그대로 상태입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 차량이 정말 장점인 게 도장면이 너무 깔끔해요. 사이드미러 커버 부분부터 요 앞에 도어 부분, 뒤에 도어 부분, 그 다음에 필러 부위, 하단부 스탬프까지 전부 다 살펴보고 있는데 실 하나 떨어져 나간 거 없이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셔서 보시면 아, 이 차량 관리 참 잘했구나 라는 느낌 받으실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 뒤쪽에도 동일하게 순정 휠 십칠 인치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삼이공 디 차량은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어, 뒤쪽 타이어 상태가 또 많이 중요할 텐데 이 녀석 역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타이어 수명 상태를 갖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사계절용 타이어가 장착이 된 모습이고요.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스포일러인데, 요거 스포일러는 이 저기 그 뭐 대만산 이런 싸구려 갖다 낀 게 아니고 순정 스포일러 사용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쪽으로 내려오면은 이 범퍼 역시 M범퍼로 교체가 되어 있죠. 범퍼와 디퓨저 부분, 듀얼 머플러까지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음, 확실히 순정보다는 조금 더 포스가 있는 모습이고, 어, 이런 이제 body kit을 변경을 하는데도 비용이 사실 많이 들어갑니다. 아, 백만 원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게 장착되어 있는 것들도 어떻게 보면 중고차의 매력, 그다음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수석 반대편까지 넘어온 모습입니다. 뒤에 휀다부터 뒤에 도어, 앞도어, 필러까지 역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깔끔한 도장면과 그 다음에 판금이 필요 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사고난 부위가 어디 부위냐라고 하면은 이 부분이죠. 예, 판금이 이제 들어간 게 바로 이쪽 조수석 앞에 휀다 부위고요. 판금을 하면서 도색을 새로 들어갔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와서 단차라든지 어떤 색상의 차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지 살펴보신다면은 그런 부분 전혀 발견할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작업이 되어 있는, 말씀드리기 전에 모를 정도로 깔끔한 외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봤을 때 뭐 작업 깔끔하게 다 되어 있었고요. 외관에 그 외에는 딱히, 딱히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차량이었기 때문에 아, 너무나 잘 관리된 차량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실내도 외관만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지 이제 안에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BMW 삼이공 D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실내 워낙에 많이들 보셨고 제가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기 때문에 대략적인 구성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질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어떤 부분에 대해 많은 설명은 필요 없겠지만 상태들을 하나씩 좀 짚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실내 위쪽에 보면은 대시보드 위쪽 깔끔하죠? 예, 스크래치 나거나 오염된 것들은 전혀 없습니다. 세단 내비 패키지이기 때문에 역시 뭐 내비게이션 보시는 것처럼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의 트립창 다 연동이 돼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은 차량 상태로 되어 있죠. 차량 상태를 체크하면서 엔진 오일량이라든지 서비스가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 다 이제 확인이 가능하시고, 이런 거는 차량을 구입하러 오시면은 실내에서 이런 식으로 센서로 확인하는 것도 있지만 저희가 정비소에 가서 실제로 차량을 리프트에 띄우고 전부 다 확인을 시켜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핸드폰 내비를 사용을 하시죠. 핸드폰 내비에 비해서는 아, 아무래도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내비게이션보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laughs> 용도로 사용을 하실 때가 더 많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지금 앞서, 앞에서 확인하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부에 내려오면은 공조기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지금 신형으로 나오는 그 오 시리즈 지삼십 바디 오이공 디 같은 것들은 전부 다 터치로 바뀌었잖아요. 아직까지, 아, 삼 시리즈는 풀 체인지 전에 모델이라서 이렇게 버튼으로 누르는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스크래치가 많이 나거나 손상을 입으면은 프린팅이 벗겨지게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 하나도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장재에서 가죽은 워낙에 튼튼하게 만드는 독일 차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핸들 가죽 자체도 아직까지도 뭐 스크래치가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거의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손때 정도 반질반질해진 그런 느낌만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핸들뿐만이 아니라 이 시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뭐 잔주름 외에는 크게 어떤 뭐 실밥의 연결 부위가 틀어졌다든가 아니면은 이런 부분이 찢어졌다든가 하는 부분들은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로 가죽 내장재 전체적으로 모두 양호합니다. 자, 전기장치들을 하나 또 확인을 해볼까요? 준중형이지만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죠. 앞뒤 포지션과 등받이 모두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모습이고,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블랙박스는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예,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따로 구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출고할 때 그대로 건네드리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요 썬루프의 동작만 확인을 한 후에 실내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썬루프까지도 정상 동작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차량에 대한 정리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BMW의 삼이공 D 세단 내비팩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아, 우선은 이 삼이공 디가 십육 년형으로 가면서부터는 약간의 부분 변경이 있었어요. 전면부에도 그렇고 뒤쪽, 그 다음에 머플러 쪽도 그렇고. 하지만 이 차량 십육 년형 바로 이전에 십오 년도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구형 같은 느낌 들지 않을까 걱정하셨겠지만 외관 하나씩 저희 살펴보셨을 때 이 앞에 들어가 있는 M팩도 그렇고 뒤쪽에 디퓨저, 듀얼 머플러도 그렇고 변경되어 있는 부분, 이 화이트 컬러의 M팩 들어간 차량 아주 만족도가 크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본넷 교환하고 이 휀다의 판금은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부분이 무색할 정도로 외관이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이었습니다. 눈에 거슬리는 부분 하나 없이 정말 잘 관리된 삼이공 디 빠르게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의 차량으로 입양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저희 슈카티비 어플 이용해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루틸로 지급받으셔가지고 외관 유리막 코팅으로 깔끔하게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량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